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부터 입주가 시작되는 화성우방아이유쉘 전세 물량을 소개해 드립니다. 보시는 것은 이백구 동 사백오 호 전세 삼억 일천만 원입니다. 장기 거주 가능하고요. 방 세 개, 욕실 두 개입니다. 이백구 동 사백오 호 삼억 천에 이어서 이백팔 동 십팔 층 이 호 삼억 오천만 원 전세를 추천드립니다. 십팔 층 이 호는 B타입으로서 방이 네 개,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요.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서 맞통풍이 좋습니다. 이외에도 화성우방아이유쉘 매매 전세 물건을 보유하고 있으며 매매 전세 물량도 접수받고 있습니다. 많은 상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